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췌장췌를 보겠습니다. 이자췌라고도 합니다. 이때 췌장은 인슐린 등의 호르몬을 분비하죠. 배의 안 뒤쪽에 가로로 길쭉하게 자리한 기관입니다. 지금 그림에 보이고 있죠. 노란색 길쭉한 부분이 췌장입니다. 건강한 췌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자와 췌장은 같은 말입니다. 췌장이 이자고 이자가 췌장입니다. 이때 이자의 이는 등심이를 쓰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췌장에 염증이 있으면 췌장염, 그리고 암이 생기면 췌장암이라고 하죠. 그러면 췌장에 관계되는 좋은 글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미국 연구팀이 초파리의 인슐린 생산에 관여하는 메신저에서 생산량 조절 인자를 찾았다고 합니다. 지나간 해의 것이지만 참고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췌장체를 살펴보겠습니다. 누를 국자, 달 궁자, 달 진자, 췌장체자를 써서 국궁진체, 네이버 사전에서는 몸이 부서질 때까지 노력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보겠습니다. 국궁진체, 사이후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제갈량의 출사표죠. 몸이 부서질 때까지 노력하고 죽음에 이르도록 정성을 다하겠다는 출사표입니다. 그러면 출사표를 조금 더 보겠습니다. 출사할 때는 군대를 출동시킨다는 뜻이죠. 표는 마음에 품은 생각을 적어서 임금에게 바치는 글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출사표는 출병할 때 그 뜻을 적어서 임금에게 올리던 글입니다. 이 이야기는 중국 삼국시대의 청나라 재상 제갈공명, 본명이 제갈량이죠. 이 사람이 우리나라를 정벌하고자 출병하면서 유비의 아들 황제인 유선에게 올린 명문장의 글입니다. 이때 제갈량은 본명입니다. 성이 제갈씨고 이름이 량이죠. 공명은 자입니다. 그래서 제갈공명, 제갈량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출사표를 사용할 때 출사표를 던지다라는 말을 씁니다. 임금에게 던진다는 말을 쓴다는 것은 맞지 않다는 말도 많습니다. 그래서 도전장을 내밀다 할 때 출사표를 바치다, 출사표를 올리다라고 쓰는 것이 맞다고 하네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큰 시합이나 선거 등에 있을 때 용감하게 나서겠다는 의사를 밝히는 뜻이죠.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왼쪽에 달월, 육달월이죠. 부수가 됩니다. 총 16획입니다. 달월을 보겠습니다. 저는 터널같이 생긴 것 굴로 봅니다. 그리고 1, 2, 3, 4 한자 2, 구리를 월로 봅니다. 달월자니까 달로 봐도 됩니다. 여기서는 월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풀초자, 어, 아, 음가가 없는 한글 이응이 있다고 보면 어.
이응을 붙이면 아로 보이죠. 어, 아. 그리고 요즘에는 활자체에 따라서 이렇게 보입니다. 일 줄줄 강조하여 일줄. 저는 쪼로 봅니다. 초, 쪼. 같이 봐도 됩니다. 일획 차이가 나죠. 그리고 아랫부분 마칠졸은 한글 모음 오. 그리고 아랫부분은 한글 수같이 보이죠. 전체를 언뜻 보면 쭈같이 보입니다. 쭈로 기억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마칠졸은 오스, 기억이 안 날 때는 먹는 옥수수를 생각하면 됩니다. 오쑤 쫄병, 옥수수를 좋아하는 쫄병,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발음하시기 전에 월초, 매달 초란 뜻이죠. 월초에 온 쫄병, 췌장이 튼튼해요. 이런 생각을 하시면 기억이 높아집니다. 췌장 튼튼한 월초 쫄병. 발음해 보겠습니다. 월초 쫄병, 월초 쫄병, 췌장체. 월초에 온 쫄병, 췌장이 튼튼해요. 월초 쫄병, 월초 쫄병, 췌장체. 월초 쫄병, 월초 쫄병, 췌장체. 써보겠습니다. 월, 굴, 굴, 이, 초 또는 쪼, 오스, 옥수수, 월초 쫄병, 월초에 온 쫄병, 췌장이 튼튼해요. 월초 쫄병, 췌장체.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